안녕하십니까. 오늘 아침에는 예언의 신 시대의 소망 592페이지에서 595페이지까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은 병자가 낫고 소경의 눈이 밝아지고 귀머거리의 귀가 열리고 절름발이가 뛰는 것을 보았다. 어린이들은 그 즐거워하는 무리의 맨 앞에 있었다. 예수께서는 그들의 질병들을 고쳐주셨다. 그분은 그들을 당신의 발로 끌어안으시고 감사에 넘치는 입맞춤을 받으셨으며 그중 어떤 아이들은 그분이 백성들을 가르치시고 계실 때에 그분의 품에서 잠들고 있었다. 이제 즐거운 음성으로 아이들이 그분을 찬송하였다. 그들은 전날에 외치던 호산나를 반복하였으며 구주 앞에서 종려나무 가지들을 의기양양하게 흔들었다. 여호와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으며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공의로우며 구원을 베풀며 다윗의 자손에게 호산나 라는 그들의 외침소리로 성전은 울리고 또 울렸다. 이 기쁘고 거리낌 없는 음성은 성전을 다스리는 자들의 기분을 상하게 하였다. 그들은 이런 시위를 중지시키려고 하였다. 그들은 하나님의 집이 어린아이들의 발과 기쁨의 부르짖음으로 모독당하였다고 백성들에게 말하였다. 그들의 말이 백성들에게 감명을 끼치지 못하는 것을 알자 관원들은 그리스도께 호소하였다. 저희의 하는 말을 듣느냐? 예수께서 가라사대 그렇다. 어린아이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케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셨다. 예언에는 그리스도께서 왕으로 선포되어야 할 것을 예고했는데 그 말씀은 성취될 것이었다. 이스라엘의 제사장들과 관원들이 그분의 영광을 선포하기를 거절했으므로 하나님께서는 그를 증거하는 일을 아이들에게로 옮기셨다. 만일 아이들의 음성이 잠잠하였다면 성전의 모든 기둥들이 구주를 찬양하는 소리를 발하였을 것이다. 바리새인들은 몹시 어리둥절하고 당황했다. 그들이 위협할 수 없는 분이 명령하고 계셨다. 예수께서는 성전의 보호자로서 그분의 지위를 차지하셨다. 그분은 전에 이런 왕의 권위를 주장하신 일이 전혀 없었다. 그분의 말씀과 행하심이 그처럼 큰 권세를 가졌던 일은 전혀 없었다. 그분은 예루살렘에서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었으나 이와 같이 엄숙하고 감명적인 방법으로 행하신 적은 없었다.
그들의 놀라운 일을 목격한 백성들 앞에서 제사장들과 관원들은 감히 공공연하게 그에게 대한 적개심을 나타낼 수 없었다. 비록 예수님의 대답으로 분노하고 당황했을지라도 그날에는 그들이 더 이상 할 수 있는 일이 없었다. 그 다음날 아침 산헤드린 회의는 다시 예수님에 대하여 어떤 행동을 취할 것인지에 관하여 의논하였다. 그 다음날 아침 산헤드린 회의는 다시 예수님에 대하여 어떤 행동을 취할 것인지에 관하여 의논하였다. 3년 전에 그들은 그분이 메시아라는 표적을 요구하였었다. 그때 이후로 예수께서는 도처에서 능력 있는 일을 이루셨다. 그분은 병자를 고치시고 이적으로 수천 명을 먹이시고 물 위를 걸으시고 거친 바다를 말씀으로 잔잔하게 하셨다. 예수께서는 열린 책을 읽듯이 사람들의 마음을 여러 번 읽으셨으며 사귀를 내쫓아내시고 죽은 자를 살리셨다. 관원들은 그분이 메시아이신 증거를 보았다. 그러나 그들은 이제 그분에게 권위의 표적을 요구하지 않고 다만 그분을 정죄할 수 있는 어떤 고백이나 선언을 끌어내기로 결정했다. 예수께서 가르치시던 성전으로 모여들면서 그들은 네가 무슨 권세로 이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세를 주었느냐? 라고 질문했다. 그들은 그분께서 당신의 권능이 하나님께로서 왔다고 주장하기를 기대했다. 그런 주장을 그들은 부정하려고 했다. 그러나 예수께서 일견 다른 문제에 속하는 듯한 질문으로 그들에게 대응하셨고 이 질문에 그들이 대답하는 조건 하에 저희에게 대답하겠다고 하셨다. 그분은 요한의 침례가 어디서 왔느냐? 하늘로서냐? 사람에게로서냐? 라고 물으셨다. 제사장들은 어떤 궤변을 가지고도 벗어날 수 없는 곤경에 그들이 빠진 사실을 알았다. 만일 그들이 요한의 침례가 하늘에서 왔다고 말한다면 그들의 모순이 분명히 드러날 것이다. 그러면 왜 요한을 믿지 않았느냐? 요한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고 하여 그리스도에 대하여 증언하였다고 그리스도께서는 말씀하실 것이었다. 만일 제사장들이 요한의 증언을 믿었다면 어떻게 그들이 그리스도께서 메시아 되심을 부인할 수 있겠는가? 만일 요한의 봉사가 사람에게서 왔다는 것을 그들의 진정한 소신을 선언한다면 그들은 스스로 폭풍과 같은 분노를 자초할 것이었다. 그 이유는 백성들이 요한을 선지자로 믿는 까닭이었다. 큰 관심을 가지고 군중들은 결정을 기다렸다. 군중들은 제사장들이 요한의 봉사를 받아들인다고 공언했던 것을 알고 있었으므로 의심 없이 요한이 하늘로부터 보내심을 받았다는 사실을 그들이 승인하리라고 기대했다. 그러나 비밀리에 다 같이 협의한 후에 제사장들은 언지를 주지 않기로 결정했다. 짐짓 알지 못함을 공언하면서 그들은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고 말했다. 그리스도께서는 나도 무슨 권세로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셨다. 서기관들과 제사장들과 관원들은 모두 다 잠잠하였다. 당황하고 실망하여 그들은 고개를 숙이고 서서 감히 그리스도께 더 질문하려고 하지 않았다. 비겁함과 우유부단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그들의 곁에 서서 이 교만하고 독선적인 사람들이 패배하는 것을 보고 즐거워하는 백성들로부터 존경심을 크게 상실하였다. 이 모든 그리스도의 말씀하신 바는 중요한 것이었는 바 이 간판은 그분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승천하신 후에 계속하여 더욱 증가된 분량으로 느껴질 것이었다. 예수께서 하신 질문의 결과를 근심스럽게 기다렸던 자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그 다사한 날에 처음으로 그분의 말씀에 이끌려서 마침내 그분의 제자가 되었다. 성전 마당에서 일어난 장면은 그들의 마음에서 결코 사라지지 않았다. 말을 주고받을 때에 예수님과 대제사장 사이의 대조는 너무도 현저했다. 거만한 성전의 성직자는 화려하고 값진 옷을 입고 있었다. 그는 머리에 빛나는 관을 쓰고 있었고 그의 자태는 위엄이 있었으며 머리카락과 긴 수염은 연로하여 백발이 되어 있었다. 그의 외모는 보는 자들을 두렵게 했다. 이 존귀한 사람 앞에 하늘의 폐하께서 장식이나 치장 없이 서 계셨다. 그분의 옷은 여행으로 더럽혀졌으며 그분의 얼굴은 창백하고 침착한 비애가 표현되었다. 대제사장의 거만하고 자신있고 분노한 모습과는 이상하게 대조되는 존귀와 자비심이 보였다. 성전에서 예수님의 말씀과 행하심을 목격한 많은 사람들이 그때부터 저희 마음에 그분을 하나님의 선지자로 모시게 되었다. 그런 민중의 감정이 그분 쪽으로 선회하자 예수께 대한 제사장들의 증오심은 더욱 증가하였다.
예수께서 그분의 발 앞에 설치된 덫을 벗어나신 지혜는 그분의 신성에 대한 한 새로운 증거가 되었으며 그들의 분노의 불길을 부채질했다. 랍비들과의 논쟁에 있어서 그분의 적들에게 창피를 주는 것이 그리스도의 목적하신 바는 아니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들이 곤경에 빠진 것을 보고 즐거워하지 않으셨다. 그분은 가르치실 한 중대한 교훈을 가지고 계셨다. 그들이 그분을 위하여 펴놓은 그물에 스스로 걸리도록 허락하심으로 그분은 당신의 원수들을 실망시키셨다. 요한의 침례의 성질에 관하여 그들의 알지 못하는 자백이 그분에게 말씀하실 수 있는 기회를 주었으며, 그리고 그분은 많은 사람들에게 이미 주어진 다른 경고를 첨가하여 그들의 참 위치를 저희에게 가르쳐 주심으로 그 기회를 잘 이용하셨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읽어드렸습니다.